제 밥들이 전부 어디로 간 거죠?
여기 한국의 어느 간장게장집에서 한 외국인이 자신의 밥이 전부 없어졌다면서 당황해하고 있는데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 이야기는 호주에서 개인 농장을 운영 중인 브람스 씨가 보내준 사연을 토대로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브람스 씨는 할아버지 때부터 운영 중인 농장을 물려받아서 현재 농장을 총 책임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농장 면적이 여의도의 약 3배가량이라고 하니 우리들 기준으로는 상당한 크기의 농장인데 브람스 씨는 호주에서는 별거 아닌 크기라고 겸손한 모습까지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브람스 씨는 몇 년 전에 대한민국에서 열린 세계 농업인협회와 농업인 박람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대한민국에 다녀갔다고 하는데요. 그 당시에 있었던 일화들을 토대로 사연을 써서 보내주었습니다. 브람스 씨는 동생인 브리스 씨에게 농장을 맡기고 비행기에 몸을 싣고 한국에 도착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한국에 도착한 브람스 씨는 농업박람회에 먼저 참여했다고 합니다. 한국의 농업박람회를 둘러보면서 브람스 씨는 한국의 선진 스마트팜 기술을 보고 놀랐다고 하는데요. 한국의 스마트팜에서 재배한 것이 브람스 씨의 농장의 면적 대비 생산량보다 약 8배 이상 높은 것을 확인하고는 한국인들의 기술력에 혀를 내두르며 향후 먹거리 시장에서의 한국의 역할이 기대된다고 했다고도 합니다. 그렇게 농업박람회를 참여하던 브람스 씨의 눈길을 끈 시식행사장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유명하지만 그 당시에는 신품종이어서 잘 알려지지 않았었던 포도인 샤인머스켓 시식행사장이었다고 합니다. 브람스 씨도 호기심에 시식행사줄을 섰고 차례를 기다려서 관계자가 나누어준 샤인머스켓 5알을 먹어보았다고 하는데요. 먹고서는 새콤달콤하면서 아삭한 식감의 샤인머스켓에 눈이 휘둥그레지면서 이 포도의 이름이 무엇이냐고 물어보면서 명함을 주고 자신의 농장에서 키워보고 싶다고까지 했고 정상적으로 종자 수입 계약까지 그 자리에서 체결을 했다고 하는데요. 당시에 호주로 들여간 샤인머스켓들은 현재 브람스 씨의 농장의 대표 품종으로도 자리매김하고 있다고도 전해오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다른 부스도 돌아본 뒤에 브람스 씨의 박람회 일정은 마무리되었고 브람스 씨는 다음날 예정된 세계농업인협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호텔에 돌아와 휴식을 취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다음날 해가 떠올랐고 브람스 씨는 세계농업인협회에 참석했다고 하는데요. 한국에서 열린 협회이다 보니 한국 농업인들이 많이 참여했고 호주와는 달리 젊은 농업인들이 많아서 조금은 놀랐다고 하는데요. 브람스 씨는 내심 자신의 아들이 자기 농장을 물려받는 것을 원했지만 브람스 씨의 아들은 자기 살 길은 자기가 찾겠다며 도시 쪽에 나가서 대학을 다니고 있어서 젊은 농업인들이 많은 한국이 부럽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전 세계의 농업 현황과 신기술에 대한 설명을 듣고 협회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눈 뒤에 마침 박람회에서 샤이머스켓 계약을 했던 한국인 관계자들이 보여서 아는 체를 하고 이야기를 나누었다고 하는데요. 저녁 시간이 다 되어서 끝났기 때문에 출출하지 않냐고 하는 한국인 관계자의 물음이 이어졌고 한국에 왔으니 자신들이 맛있는 식당에 데려가 주겠다고 하여 브람스 씨는 처음에는 거절하다가 배가 고프기도 하고 못 나눈 이야기도 할 겸해서 한국 관계자들을 따라 나섰다고 합니다. 그렇게 찾아간 식당은 협회장 주변에 있던 어느 간장게장집이었다고 하는데요. 외국인인 브람스 씨는 태어나서 처음 보는 메뉴여서 조금 걱정하기도 하고 혹시 매운 게 아니냐며 관계자들에게 물어보기도 했지만 관계자들은 웃으며 맵지 않고 맛있다는 대답을 해와서 안심을 하고 메뉴가 나오기를 기다렸다고 합니다. 여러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주문한 간장게장이 나오게 되었고 브람스 씨는 어떻게 먹는지 몰라서 다른 반찬만 먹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런 브람스 씨의 모습을 본 한국 관계자는 게의 등딱지를 수저로 긁어서 브람스 씨의 밥그릇에 올려주었다고 합니다. 고맙다고 하면서 밥그릇에 있는 간장게장을 먹은 브람스 씨는 깜짝 놀랐다고 하는데요. 생각했던 맛과는 전혀 다른 맛이었고 갑각류여서 비릴 줄로 예상하고 처음에는 눈을 찌푸리면서 입에 넣었지만 입에 착 감기는 감칠맛과 짭짤하면서 고소한 맛에 절로 미소를 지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너무 맛있었던 브람스 씨는 갑자기 눈이 돌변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게 등딱지는 물론이고 게다리까지 자기 앞으로 가져와서 쪽쪽 빨아대며 먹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약간의 시간이 흐른 후에 브람스 씨는 갑자기 당황하며 제 밥이 다 어디 간 거죠? 라고 한국인 관계자들에게 물어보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그러자 한국인 관계자들은 일제히 웃음을 터뜨리며 그래서 한국에서는 간장게장을 밥도둑이라고 부른다며 브람스 씨에게 한 곳을 가리켰다고 합니다. 한국인 관계자들이 가리킨 곳을 보니 셀프바가 있었고 대문짝만하게 밤, 무한 리필, 셀프 라고 적혀 있었다고 하는데요. 밑에 써있던 영어 해석을 읽은 브람스 씨는 갑자기 환호성을 지르며 셀프바로 달려가서 밥을 퍼올리기 시작했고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을 만큼 밥을 고봉밥으로 쌓아온 브람스 씨는 팔을 걷어붙이고 한국인들이 깜짝 놀랄 정도의 간장게장 해체쇼를 보여주며 먹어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간장게장은 금방 바닥을 보였고 브람스 씨는 간장게장 국물을 바닥까지 긁어서 밥에 비벼 먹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그런 모습이 약간은 안쓰럽기도 했던 한국인 관계자들은 브람스 씨에게 양념게장까지 시켜주었다고 합니다.
약간은 매울 수 있다는 한국인 관계자들의 주의사항도 있었지만 브람스 씨는 매워서 얼굴이 빨개진 상태로도 계속 먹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혼자서 밥을 약 6번 정도 리필해 먹은 브람스 씨는 너무 감사히 잘 먹었다며 이렇게 맛있는 음식은 태어나서 처음 먹어본다고 감동의 눈물을 약간 훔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전투적이었던 식사가 끝나고 한국인 관계자들과 헤어질 시간이 되어서 인사를 하기 위해 밖에 있던 브람스 씨는 뜻밖의 선물을 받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게장을 이렇게 좋아하실지 몰랐다는 한국인 관계자 한 분이 간장게장과 양념게장을 포장해서 브람스 씨의 손에 쥐어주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브람스 씨는 마치 생명의 은인이라도 마주친 듯이 고맙다며 눈물을 글썽이고 절을 하려고까지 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한국인 관계자들과 헤어진 브람스 씨는 한국에서의 맛있는 경험을 뒤로한 채 호주로 돌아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호주에 도착한 브람스 씨는 집에 도착해서 가장 먼저 캐리어에 넣어서 가져간 간장게장과 양념게장을 가족들에게 선사하고 한번 먹어보라고 했다고 하는데요. 가족들도 전부 눈이 뒤집히며 간장게장과 양념게장을 먹기 시작했고 그 후로 간장게장의 맛을 들인 브람스 씨와 가족들은 1년에 약 2번 이상 한국으로 게장을 먹으러 입국한다고도 전해오기도 했습니다. 브람스 씨는 한국에서의 평생 못 잊을 경험을 선사해준 한국인 관계자들과 간장게장을 먹을 수 있게 해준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감사하다고 전해오기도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호주에서 개인 농장을 운영 중인 간장게장 마니아 브람스 씨가 보내준 사연을 토대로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큰 힘이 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